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의 소리 명예시민기자 김평곤입니다. 인터넷 언론 서울의 소리 편집인인 백은종 씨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는 십팔 대 대통령 후보였던 박근혜 씨의 동생인 박지만 씨가 오촌 조카 살인사건에 연루되었다는 보도를 문제삼아 한국 검찰의 수사에 대한 의혹을 제기한 미 시사주간지 썬데이저널 기사를 인용한 보도인 것입니다. 이 기사에 대해 공권력을 앞세운 탄압이 정권이 언론을 장악할 의도도 없고 정권이 언론을 장악할 시대도 아니다라고 한 박근혜 정부의 대언론 정책입니까? 백은종 씨의 구속수사는 검찰과 정치권의 쓴 보도는 일치하지 말고 정치권의 입맛에 맞는 기사만 보도하라는 박근혜 정권의 언론 길들이기를 넘어 이천십삼 년판 신종 보도지침이라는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파헤쳐도 부족한 것이 일국의 국정을 책임지겠다고 나온 대통령 후보에 대한 일가족은 물론 주변 인물까지 이잡듯 파헤쳐도 부족한 사생활과 관련된 검증입니다. 말썽이 된 기사는 박근혜 후보의 최측근 가족과 관련된 검증의 일환이었습니다. 공인, 그것도 국정의 최고 책임자가 되겠다고 대통령 후보의 일가는 공인 중에도 최상위급 공인으로 그 생활마저 유리알같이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이 공적 이익의 범주에 듭니다. 국민들로 하여금 일호의 실수도 없는 올바른 판단을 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설사 그 보도 내용에 다소의 착오나 틀림이 있다 해도 정정 보도를 요구할 것이지 법이 끼어들 영역이 아닙니다. 전두환, 노태우, 이명박 정권 하에서 저질러진 수많은 권력 주변의 부정부패가 언론의 재갈을 물려 일어난 일임은 우리가 익히 경험한 바입니다. 언론이 제 역할을 했다면 전두환, 노태우, 이명박 정권의 권력형 부정부패를 초기에 말끔하게 예방을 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도 같은 내용을 보도하였던 주진우 기자는 불구속 수사를 하라고 검찰이 청구한 영장이 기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날 같은 시각에 검찰에 소환되어 영장 청구 심사를 받은 백은종 씨에 대하여만 구속영장을 발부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대한민국의 법이 두 개란 말입니까? 서울의 소리 보도 내용이 사실인지의 여부와 보도 내용으로 인하여 박지만 씨가 명예를 훼손당하였는지는 언론중재위원회에 심판 청구를 하여 언론중재위의 판단이 서울의 소리 보도 내용이 사실이 아니고 그로 인하여 박지만 씨가 심각하게 명예를 훼손당하였다면 서울의 소리로 하여금 정정 보도를 하게 하고 사법처리는 언론중재위의 판단을 근거로 그 다음에 하여도 충분한 것입니다.
이 사건의 내막을 알고 있는 사람들조차 재수사를 요구했던 일입니다. 이러한 사건을 언론에서 다룬다는 것은 상식적이다 못해 언론으로서 당연한 의무입니다. 누구의 결정으로 백은종 씨를 구속수사토록 하게 하였는지를 배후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역사의식과 민주주의에 대한 철학이 빈곤한 지도자가 나라를 좌지우지하고 최고 권력자의 눈치만 살피는 검찰과 사법부가 있는 한 대한민국의 미래는 암울하기만 합니다. 서울의 소리 보도 내용이 허위사실이라는 판단은 누가 내린 것이며 누가 증거인멸을 시도했단 말이고 최고 권력자 일가에 대한 국민적인 의혹을 집요하게 추적 보도하는 것이 어떻게 재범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이천십이 년에 같은 사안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되었다가 기각된 사건을 정권이 바뀌고 담당 판사가 바뀌었다고 법의 잣대가 달라진단 말입니까? 재범의 우려가 높다는 이유로 구속영장을 발부하였는데 이것이야말로 검찰과 사법부가 바른 소리를 하고 최고 권력자의 아픈 곳을 꼬집는 언론인의 입에 재갈을 물리고 붓을 꺾어버리려는 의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같은 처지인 주진우 기자를 결코 물고 늘어지려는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주진우 한 사람만의 영장이라도 기각된 것에 대하여는 그나마 다행으로 생각하며 뜨거운 환영을 하는 바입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비슷한 사안으로 한날 한시에 사법부의 영장 심사를 받은 두 사람 중 유명세를 탔던 주진우 기자는 구속영장을 기각하고 주진우 기자보다 유명세가 덜한 무명의 백은종 씨 편집인의 구속영장만 발부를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유명 무죄, 무명유죄라는 신조어를 대한민국 판사가 만들어낼 의도가 아니라면 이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백은종 씨, 이명박 오 년 동안 이명박 정권의 만행에 온몸을 맞섰던 사람이고 혹한의 날씨에 대포알보다도 더 거센 물대포를 온몸에 맞으면서도 흔들림 없이 물대포를 향하여 꿋꿋하게 걸어나가 세계의 여론에 한국의 민주주의가 죽어가는 실상을 생생하게 보여줬던 사람입니다. 자신의 몸을 불살랐을 때 염라대왕도 백은종이 한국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일에 할 일이 남아있어 그를 살려 우리 곁으로 되돌려보냈던 하늘이 내린 사람입니다. 그런 그를 감히 검찰과 사법부가 그의 몸을 구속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하늘과 염라대왕이 그의 민주주의를 향한 불굴의 의지와 신념과 신분을 보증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미 구십을 훨씬 넘기신 대한민국의 최고 예우를 받으셔야 할 어르신 한국독립유공자협회의 생존 애국지사님들께서 백은종 씨에 대한 신변 보증을 하고 나섰던 상황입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검찰과 사법부는 스스로 이번 일을 원상 회복시켜 백은종 씨를 민주주의를 바라보는 국민들 곁으로 돌려보내십시오. 그렇게 하는 게 검찰과 사법부가 실추된 명예를 그나마 지키는 일입니다. 더 이상의 기회는 없습니다. 백은종 씨를 민주주의를 바라는 국민들 곁으로 돌려보내십시오. 검찰과 사법부의 뼈를 깎는 자성과 사태의 심각성을 냉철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당신들은 비록 백은종 씨의 몸을 철창 안에 가두었지만 민주주의를 향한 그의 백절불굴의 의지와 영혼은 한없이 자유롭고 당신들의 양심과 영혼은 결코 자유롭지를 못할 것입니다. 검찰과 사법부에 통첩합니다. 결자해지하십시오. 고맙습니다.